안녕하세요. 동네수의사입니다. 오늘은 강아지 예방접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강아지는 총 어릴 때 다섯 가지 예방접종을 하는데요. 보통 종합백신, 코로나 장염, 기관지염, 그 다음에 광견병, 인플루엔자 이렇게 접종을 하게 되고, 보통 이제 어릴 때는 종합백신 다섯 번, 코로나 두 번, 그 다음에 기관지염 두 번, 광견병 한 번, 인플루엔자 두 번 이렇게 접종을 하게 되고, 접종은 보통 이 주 간격이고요. 그리고 이 주 간격으로 하는 이유는 항체가 이제 접종을 하게 되면 항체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그 떨어지는 저점에 다시 이 차 접종, 삼 차 접종 이렇게 해주시는 거고, 보통 이제 예방접종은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, 오 차가 기본 접종이고요. 인플루엔자는 이제 선택 접종인데, 이제 선택 접종까지 하시게 되면 칠 차까지 접종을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한번 접종을 하러 오시면 보통 두 대씩 맞거든요. 그래서 일 차 접종은 종합 코로나, 이 차도 종합 코로나, 삼 차는 종합기관지염, 사 차는 종합기관지염, 오 차는 종합광견병, 그 다음에 육 차, 칠 차는 인플루엔자 일 차, 이 차 이렇게 들어가고요. 고양이 같은 경우는 이제 삼 주 간격으로 접종을 하게 되고, 보통 이제 생후 한 이 개월 정도에 첫 접종을 하게 되고, 고양이는 고양이 종합 백신이랑 광견병을 기본적으로 하게 되고요. 그래서 고양이 일 차 접종은 고양이 종합 백신, 이 차 접종 고양이 종합 백신, 삼 차 접종도 고양이 종합 백신과 광견병 이렇게 접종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기본 접종이 끝나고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나면 항체가 검사라고 해서 피를 한두 방울 뽑아서 그걸로 이제 항체 검사를 하게 되고요. 만약에 항체가가 잘 나오면은 접종을 안 해도, 추가적으로 안 해도 되고, 만약에 항체가가 잘 안 나오면 추가적으로 접종을 더 해줘야 되고요. 이 항체가 검사는 주로 이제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종합 백신 안에 들어있는 파보, 간염, 홍역에 대한 항체가를 알 수 있고요. 그다음 고양이 같은 경우는 에프에이엘비, 허피스 바이러스, 그 다음에 칼리시 바이러스, 요 세 가지에 대한 항체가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만약에 항체가가 낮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종합 백신을 더 맞아야 되고요. 그래서 이제 이, 이렇게 항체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는 이제 일 년마다 추가적으로, 아까 강아지는 다섯 가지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종합 백신, 코로나, 기관지염, 광견병, 인플루엔자를 한 대씩 맞춰주고, 고양이 같은 경우는 고양이 종합 백신이랑 광견병을 일 년에 한 번씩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강아지하고 고양이 예방접종과 추가접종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.